걸어다니는. 옛날에 해저터널 이게 전쟁.
맞아, 전쟁 그기야. 유명하다니까 통영에서. 이건 꼭 가보고 가라 하는데.
죽은 놈들.
이거 따뜻해, 따뜻해. 땅속이니까 따뜻하다니까. 자, 뭐 멀리 가봐야 똑같으니까 요 정도 구경이나 하고 그걸 돌아갑시다. 좀 꺾어진 부, 나는 뭐지? 아니면 좀 꺾어진 부까지 가보든지. 좀 꺾어진 부까지 가봐라. 꺾어진 부까지. 뭐 뛰어. 그거 뭐 5분도 안 걸리는데. 아, 저 관광 안내 있네. 조금만 보고 돌아가면 되겠다. 관광 안내 있네. 저거만 봐라. 다 왔네. 요거는 요 해저터널 안내문인데 요것만 보고 돌아가면 되겠다. 대충 보고. 자, 요거 봐라. 요거 봐라요. 그렇지, 절로 나가고. 요 위에 바다 돼 있지. 바다 속이 돼.
이 위에 바다라고.
그 바다고 이 옆에도 바다고 바다 속에 들어왔단 말이야. 그 해저 터널 아이가 바다 밑에 터널이라고.
바다 밑에.
그래, 아까 저하고 우리 미륵산 간데하고 바다 밑이라고. 요 위에 바다라.
저 위에 바다라고.
그래, 전부 바다다. 우리 밑에 들어와 있다. 바다 밑에 들어와 있다 지금.
바다 밑에 들어앉아.
그래, 지금 우리가.
이쑤신 장군이.
아, 이거 이순신 있는데.
여기 해저 13m다. 13m 깊이 들어왔다 우리가. 됐다. 여기는 딴 거 선전이니까 저 해저터널 선전이고 됐지? 이건 통영 관광이고.
바다.
그만 이제 고마웠나 고마웠나. 이거 우리 다 받는 관광이다. 이건 해저터널 설명 맞지? 그러면 이제
케이블카 전망대 열어 생겼다 봐라.
케이블카 말아요.
케이블카 전망대 요거다. 뭐 이어서 보나 아니면 저 또 다른 데서 봐라.
가서 오빠 텔레비를 보여줄게.
전망대가 이어서 보나
자, 이건 V 한번 해줘라, 씨. <laughs> V 한번 해줘라, 이거. 더미 V 한번 해줘라, 이거. 동영상 찍고 있는데. 경아야, V 한번 해줘라. 안 해? 죽었어. 바다 밑에 들어왔는데.
해서 만조수.